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실시간 자료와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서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고요. 어, 시바이누 코인이 최근 들어서 일 바닥과 이 바닥, 삼 중 바닥을 만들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수일 내로 이 육십 일 이평선이 현재 하향하고 있고 단기, 중기 이평선들이 이제 조만간 이제 상향 돌파를 하면서 골든 크로스가 나타나게 될 것이고요. 자, 그에 따라서 완벽하게 상승 추세로 전환될 것으로 현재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어, 최근에 비트코인이 반등하면서 밈코인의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자, 가장 인기 있는 테마로 현재 다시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 밈코인 여섯 종에서 현재 시바이누 코인도 언-, 언급이 되고 있죠. 자, 이 중에서 가장 대장주가 바로 도지코인이죠. 자, 그런데 이제 도지코, 어, 시바이누 코인이 도지코인을 이제 넘어설 수 있다라는 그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도지, 어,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을 뒤집기 준비 완료를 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자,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인기를 유지하고 있긴 하지만 특히 가격 대비 성능 면에서 새로운 밈코인들을 따라잡지 못하고 있죠. 자, 시바이누가 이런 흐름 속에서, 어, 생태계를 계속 혁신하고 성장시킬 수 있다라면 연말 이전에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을 뒤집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시바이누는 벌써부터 그 움직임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자, 확장된 생태계 시바스왑 이 점 영을 출시를 하면서 전고점 돌파 하나라는 그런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시바이누 생태계에서는 자체 탈중앙화 거래소 덱스를 시바리움으로 이전하면서 시바스왑 이 점 영을 출시하고 있는데 이 덱스 거래소는 이제는 이더리움과 이 시바이누의 레이어 투 코인인 시바리움 플랫폼에서 이제 운영이 되게 됩니다. 자, 그에 따라서 이 시바스왑 이 점 영은 유동성 추가와 감소, staking 등 새로운 기능을 이제 새롭게 도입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시바이누의 개발자인 쿠사바는 시바스왑 이 점 영을 새롭게 업그레이드가 된 시바리움의 재설계된 심장으로서 커뮤니티 토큰이 번성할 수 있는 장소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동시에, 어, 해당 개발자는 시바스왑이 이제 시바리움에서 출시가 됨에 따라서 더 많은 것이 올 것을 예고하면서 이 커뮤니티에 대해 기대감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 거, 어, 덱스 거래소 출시로 인해서 시바이누의 커뮤니티 열정이 촉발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어, 현재 이 시바스왑과 시바리움의 완전한 통합은 네, 시바이누 커뮤니티의 새로운 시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경제적인 영향과 미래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새롭게 통합된 부분이 상당한 경제적 이점을 약속하는데, 자, 시바스왑의 각 거래는 거래량과 수수료 증가를 통해서 생태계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자, 이는 staker와 유동성 공급자들에게 이익이 되는 부분이고, 자, 기본 가스 연소 메커니즘으로 인해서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더 높아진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토큰의 소각률이 높아질 듯, 자, 시바리움의 블록체인 확장 영향, 바로 시바스왑 이 점 영을 두고 하는 얘기인 거고요. 자, 이렇게 개발자들은 이제는 시바리움 블록체인에서의 거래 증가가 이 시바리움의 토큰 소각률을 높여서 공급을 줄일 것이다 라고 전망하고 있고, 자, 시바스왑 같은 경우는, 자, 어제 같은 경우는 이천오백만 달러 이상의 토큰을 lock up하면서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백칠십만 달러의 거래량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개발자들은 이 시바리움 블록체인에서의 거래가 늘어날수록 프로토콜은 기본 가스 요금을 소각하게 되고, 이는 시바이누의 전체 소각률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이 소각은 시바이누 코인의 가장 중요한 펀더멘탈이죠. 소각이 계속해서 증가함에 따라서 이 시바이누 코인의 공급량은 갈수록 줄어들고 그에 따라서 수요는 증가하게 되미, 어, 되는 부분인데, 자, 이런 메커니즘을 통해서 시바이누 코인의 가치는 자연스럽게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이미 만들어지게 된 것이죠. 자, 그러면서 현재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급증하면서 도지코인까지 위협할 수 있다는 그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어, 시바이누의 이 소각률이 크게 증가하면서 이 펀더멘탈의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래서 이번 사이클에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간의 경쟁이 가열될 것인데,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을 뒤집는 결정적 순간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어, 시바이누가 이번에 이 나이키와 플레이스테이션 이 게임기죠. 게임기까지 구매할 수 있고, 그리고 에어비앤비도 예약할 수 있게끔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폴리곤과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과도 통합되면서 그 활용도를 계속 높여 나가고 있는데, 자, 이제는 정말로 이 밈코인의 어떤 한계를 뛰어넘어서 이 진화를 계속해서 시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올 초에, 아, 이번 달 초에는 대규모 하드포크가 진행되면서 이 거래 속도도 빨라지고 가스 수수료도 안정되면서 전반적인 사용자 경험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레이어 쓰리 블록체인 개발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 천이백만 달러가 지금 모금이 되면서 화제가 됐죠. 자, 이 펀딩에는 폴리곤 벤처스, 메커니즘 캐피털, 에네오카 브랜드 등 유명 투자자들이 대거 참여하면서 시바이누의 잠재력에 대한 신뢰가 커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 시바리움의 거래 수수료가 이백육십칠 퍼센트나 급증하는 뭐 현상이 나타났는데, 이 수수료가 증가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수요가 갑자기 몰리면, 자, 이 트래픽이 엄청 발생하게 되면은, 자, 수수료가 급증하는 현상이 발생됩니다. 자, 이렇게 투자자들이 시바이누 생태계에 대해 기회를 활용하고자 함에 따라서 시바리움의 네트워크의 거래량이 증가하고 그 결과 거래 비용이 상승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수요가 갈수록 폭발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시바이누 코인에 소각되는 양도 함께 예, 증가, 폭증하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의 가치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바이누의 보유자들도 지금 홀딩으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 주간의 하락 추세에 갇혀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돌파구를 현재 찾고 있는 과정인데, 어, 활성 예탁금이 이 개월 만에 최저치로 떨어지면서 투자자들이 현재 자산을 매도하지 않고 있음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이 현재 대칭 삼각형 형태를 좀 만들면서 영 점 영영영오 달러를 향한 대규모 투자를 현재 어, 광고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가격은 시바이누 현재 업비트 기준으로 신고가입니다. 자, 이 신고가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다는 분석이고요. 현재 일봉 차트 속에서 삼각수렴 패턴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 삼각수렴 구간은 현재 이 구간은, 어, 에너지가 한 곳으로 모이는 자리이고, 모이다 보면은 위로든 아래로든 어떻게든 폭발하게 되면서 명확한 방향성을 나타내는 자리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이 현재 도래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빙엑스 거래소의 고문은 최근 게시물에서 삼각수렴 패턴이 대중의 관심을 끌었고 밈코인 투자자들이 현재 돌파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자, 현재 시장 상황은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자, 돌파가 실제 상승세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나타내고 있고, 어, 특히 이 비트코인이 최근 삼 주 만에 처음으로 이 심리적인 영역인 육만 육천 달러를 넘어섰죠. 자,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비트코인은 약 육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나머지 시장은 현재 상승 추세에 있는데, 어, 시바이누는 이러한 가격 급등을 현재 활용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지속적인 시장 랠리는 상승세를 향한 돌파 가능성을 높여주는데, 자, 이렇게 높아진 확률을 바탕으로 해서 크립토스는 이 현재 이 삼각수렴 패턴을 아름다움으로 현재 표현하면서, 자, 이것을 돌파하게 되면은 상당한 가격 급등이 나타날 것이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우리가 바이낸스 차트를 보시면 좀 더 명확하게 나타났는데, 자, 업비트보다도 가장 많이 거래가 되는 것이 바로 바이낸스 거래소입니다. 자, 현재 모습을 보시면 이 백 일 이평선이 저점의 추세선으로 이제 작용이 되면서 우상향하고 있고, 고점의 추세는 현재 하향하면서 저점 추세선과 현재 만나고 있습니다. 수렴 구간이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두 추세가 만나는 것은 에너지가 한 곳으로 모이는 걸 뜻하고, 그러다 보면은 위로든 아래로든 어떻게든 폭발하게 되면서 명확한 방향성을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벌써 사 일 전부터 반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틀 전에도 장중에 구 퍼센트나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자, 이제 상승, 이제 윗 방향으로, 어, 상승을 하겠다라는 그런 신호가 현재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게 두 달 넘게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 나타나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매도와 손절로 이탈하고 계시는데, 절대 그렇게 하시기보다는 오히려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평균 단가 낮추시고 기존 홀더분께서는 비중을 더욱더 확대해 나가시면서 우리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전략적인 기회 구간으로 꼭 삼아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또한 현재 신규로 접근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맥점 자리를 주고 있습니다. 자, 다만 어, 아직까지 외부적인 요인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기준 없이 함부로 들어가서는 안 되시고 우리 안전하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 잡고서 함께 공략해 들어가실 거고요. 이 부분은 제가 카톡방 통해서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면 여러분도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위 번호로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숫자 삼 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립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기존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관리 받으시면서 수익으로 연결하고 계시는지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 되실 거다 말씀드리겠고요. 네, 그리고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도 가능하시겠습니다. 고점에 물려있는 종목 있으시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도 모두 활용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찾아뵙겠고요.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